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은 시각장애인과 저시력 어르신들을 위해 매월 제작됩니다. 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 영상 해설은 1. 12월호 앞표지, 2. 테마 인터뷰, 3. 테마 정책, 4. 테마 스케치, 5. 멋지기 때문에 놀러왔지, 6. 생생정보, 7. 이달의 서대문, 8. 뒤표지 순서로 진행됩니다. 1. 앞표지. 크리스마스 트리 불빛이 반짝이는 밤거리를 배경으로 심포니송의 함신익 예술감독 지휘자가 난간에 팔을 살짝 걸친 채 미소 짓고 있습니다. 그는 짙은 회색 정장에 줄무늬 나비 넥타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면 상단 왼쪽에는 서대문구와 함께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라고 쓰여 있습니다. 2. 테마 인터뷰. 지면 왼쪽에 심포니송 함신익 마에스트로의 사진이 커다랗게 실려 있습니다. 함신익 마에스트로가 이끄는 공연은 친근하고 재미있게 음악의 매력에 푹 빠져들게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트럭 윙카를 타고 전국을 다니며 음악으로 행복을 전하는 함신익 마에스트로의 따뜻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1톤 트럭 위에서 보궐선거 운동을 하는 모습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탄생한 윙카. 2015년부터 올해까지 9년이나 된 윙카는 최근에 9.5톤 트럭으로 새로 개조를 했다고 하는데요. 트럭의 덮개 부분을 펼치면 길이 11m, 높이 5m의 훌륭한 공연장이 됩니다. 심포니송은 창단 10주년을 앞두고 새로운 방향성을 고민하고 있을 때 문화 인프라가 필요하다는 서대문구청의 요청을 받고 서대문 독립축제 시범연주를 시작으로 서대문구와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는 서대문구에서 여러 공연을 하는 동안 그 어느 때보다 순수하게 음악을 듣는 청중들의 모습이 새롭고 격의 없이 느껴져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앞으로 서대문구의 문화 인프라 확충과 관련해 음악이나 예술과 같은 문화 경험을 자주 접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면 좋겠다며 특히 서대문구에 대학교가 많다 보니 젊은이들이 교양 가치를 키울 수 있도록 지속적인 도움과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12월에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열리는 서대문 윈터스토리와 서대문구청에서 열리는 너의 키는 몇 미터 명사특강에 구민들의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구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송년음악회 서대문 윈터스토리가 12월 8일 저녁 7시에 이화여자대학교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베토벤 교향곡 합창 피날레부터 차이코프스키 호두깎이 인형 모음곡까지 환상적인 향연의 감동을 느껴보세요. 11월 22일 오전 10시부터 지면 중앙 오른쪽에 있는 QR코드로 선착순 예약할 수 있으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서대문구 도시관리공단 02-360-8644입니다. 서대문구청 12월 음악과 함께하는 명사특강 너의 키는 몇 미터는 12월 15일 오후 4시에 서대문구청 6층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누구나 수강 가능하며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지면 하단 오른쪽 QR코드를 통해 예약할 수 있으며 문의 전화번호는 행정지원과 02-330-1048입니다. 3. 테마정책. 연말이면 들뜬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괜스레 외로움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서대문구는 1인 가구들이 고립되거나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서대문구 안심귀가 스카우트가 귀갓길을 동행해 안전한 귀가를 지원합니다. 특히 1인 가구 등 범죄 취약계층을 위해 안전 취약지역을 순찰합니다. 운영시간은 월요일은 밤 10시부터 12시, 화요일부터 금요일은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입니다. 안심이 앱이나 안심귀가 스카우트 현장 신청 또는 이용 30분 전 서대문구청 상황실로 전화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가족정책과 02-3140-8350으로 전화주세요. 노란색 제복을 입은 안심마을 보안관이 평일 밤 9시부터 새벽 2시 반까지 1인 가구가 많이 거주하는 신촌동 곳곳을 다니며 안전을 살핍니다. 꺼진 가로등이나 파손된 길 등 생활안전도 함께 확인하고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관할 경찰서에 신고해 신속하게 대처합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가족정책과 02-3140-8350입니다. 지면 하단 오른쪽에 안심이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QR코드가 있습니다. 안심이 앱은 긴급신고, 귀가 모니터링, 안심귀가택시, 스카우트 예약, 안심시설물 정보 제공 등을 지원합니다. 돌봄 지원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첫째, 서대문구 우리 동네 돌봄단이 돌봄과 관심이 필요한 사회적 고립 1인 가구, 고독사 위험 가구를 대상으로 전화, 방문을 통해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하고 공적 지원, 민간 자원 등을 받을 수 있도록 동주민센터에 연계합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인생케어과 02-330-3831입니다.
둘째, 어르신, 장애인, 중장년 1인 가구, 돌봄 취약 가구를 대상으로 휴대전화 수발신 이력 등을 모니터링하는 똑똑 문안 서비스를 통해 고독사를 방지하고 응급상황에 신속하게 대처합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인생케어과 02-330-1573입니다. 셋째, 어르신, 장애인 50세 이상 중장년을 대상으로 돌봄 SOS 사업을 운영합니다. 일시 재가, 동행 지원, 식사 배달 등을 지원하고 안부 확인, 사례 관리, 긴급 지원 등을 연계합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인생케어과 02-330-6700입니다. 넷째, IoT 기술을 활용해 취약 어르신들의 안전을 실시간으로 확인해 응급 상황 발생 시 즉각 대처가 가능하도록 돕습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어르신복지과 02-330-8231입니다. 4. 테마 스케치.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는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서울시 25개 자치구가 협력해 진행하는 민관 협력 모금 캠페인입니다. 지역 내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위해 따뜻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년 2월 14일까지 구청 인생케어과 또는 동주민센터에서 접수하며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서울특별시 지회로 계좌 입금도 가능합니다. 계좌번호는 우리은행 015-176590-13527번입니다. 문의사항은 인생케어과 02-330-1691로 전화주세요. 식품 기부 캠페인에 함께해요. 내년 2월 14일까지 가정 내 잉여식품을 기부하거나 식품을 구매해 후원할 수 있습니다. 기부식품 나눔 매장인 서대문 정담은 푸드마켓에서 관내 저소득층에 배분합니다. 서대문구 자원봉사센터에서는 각 동의 자원봉사 동캠프에서 동네 이웃을 살피고 재능 나눔 봉사단을 통해 우산수리, 네일아트, 발마사지 등 재능 기부를 하고 있으며 재난 발생 시 통합 자원봉사 지원단이 수해복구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현재 서대문구 자원봉사센터는 봉사자 총 94,170명, 자원봉사단체 376개, 수요처 252개가 등록되어 지역 주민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운영되고 있으며 연령이나 직업 등의 제한 없이 누구나 자원봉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자치행정과 02-330-1365로 전화주세요. 5. 멋지기 때문에 놀러왔지.
2023년의 마지막 달을 더 특별하게 보낼 수 있는 도심 속 자연명소와 새해맞이 카운트다운 콘서트를 소개합니다. 서대문 홍제폭포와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를 감상하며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카페 폭포는 서울시 최초 수변 감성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올해 4월 조성되었습니다. 국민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도심 속 자연명소 카페 폭포에서 연말 감성을 느껴보세요. 전화번호는 02330-4998입니다. 안산은 300m도 채 되지 않는 나지막한 산이지만 정상에 있는 봉수대에 오르면 서울 시내를 관망할 수 있습니다. 안산 봉수대는 서대문구의 대표적인 일출 명소입니다. 전화번호는 02-330-1301입니다. 12월 31일 밤 10시부터 새해 첫날 0시 30분까지 스타광장, 연세로 등 신촌 일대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카운트다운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아프로댄스 코리아, 퍼포먼스 밴드 어디든 프로젝트, 디제잉 SEFO, 락밴드 로맨틱 펀치 등이 축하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문화체육과 02-330-1410입니다. 6. 서대문 생생정보. 서대문구는 겨울철 각종 재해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체계적인 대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 구민들과 힘을 모아 안전하고 쾌적한 겨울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한파주의보 경보 발령 시 재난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파특보 발령 시 주 2회 이상 취약계층 독거 어르신의 가정을 방문하고 매일 안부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구립 경로당 24개소의 어르신 한파 쉼터도 운영합니다. 언덕길을 운행하는 마을버스 회사를 중점으로 차내 적정 온도 유지 및 월동 장비 비치 여부 등도 점검합니다. 한파가 시작되면 내린 눈이 금방 얼어서 미끄러움과 안전 문제를 피할 수 없습니다. 내 집 앞 1m, 내 점포 앞 보도에 쌓인 눈 치우기를 함께 실천해주세요. 고가차도, 고갯길, 상습 결빙지역, 응달진 곳, 마을버스 노선 등 도로와 주택가에 인접한 곳에 눈이 많이 오거나 길이 미끄러울 때 시민 누구나 사용 가능한 제설함과 제설도구가 있습니다. 제설함이 비어있거나 제설함 내 쓰레기를 발견하면 동주민센터 또는 서울시 응답소 120에 신고해주세요. 기타 자세한 서울시 제설 정보는 서울안전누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가기 QR코드가 지면 하단 오른쪽에 있습니다.
12월 31일까지 생활 폐기물 지정 배출일 저녁 6시부터 11시 사이 내 집, 내 점포 앞에 김장 쓰레기를 배출하세요. 배추, 무, 파, 젓갈류 등은 음식물 쓰레기로 뿌리, 껍질, 꼭지 등 나머지는 일반 쓰레기로 분류됩니다. 일반 주택에서는 일반 쓰레기 배출 시 20리터 이상일 경우 각 동 주민센터에서 배부하는 김장 쓰레기 스티커를 부착 후 배출해주세요. 공동주택에서는 RFID 종량기 및 전용 수거용기 납부 필증을 부착하거나 일반 및 음식물 종량제 봉투를 사용해 김장 쓰레기만 배출해주시고 소형 음식점에서는 전용 수거용기 납부 필증을 부착해 배출해주세요. 문의사항은 청소행정과 02-330-1564로 전화주세요. 인플루엔자 국가예방접종을 받으세요. 접종 일정은 6개월에서 13세 어린이, 임신부, 65세 이상 어르신은 내년 4월 30일까지, 기초생활수급자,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은 12월 31일까지입니다. 접종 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며 접종기관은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사 바로 아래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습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예방접종실 02-330-6719 또는 1829 또는 1838 또는 8915입니다. 구립어린이집, 경로당, 노숙인시설, 청소차고지, 고시원, 대학 기숙사 등 256개 시설을 대상으로 빈대 예방 및 관리에 대한 홍보를 실시하고 숙박업, 의료기관, 요양시설 등 520개 주요 시설을 대상으로 빈대 예방 특별위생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신고부터 점검, 방제까지 3중 방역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기사 바로 아래 빈대 발생 신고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지역건강과 02-330-1886으로 전화주세요. 7. 이달의 서대문. 만 60세 이상 어르신 취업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직종은 경비, 청소, 주차관리, 학교 숙직, 지하철 택배, 치과 기공 택배, 요양보호사, 아이돌봄, 농어촌 인력 파견, 미싱사, 전기, 용접, 방화관리 등 기술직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대한노인회 서대문구 지회 취업지원센터에 전화 또는 방문 접수하실 수 있으며 이용료는 무료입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02-393-1269입니다. 서대문구에 거주하는 전동보조기기 이용 등록장애인은 전동보조기기 운행 중 발생한 제3자의 대인대물 배상 책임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단 피보험자의 신체 상해 및 전동보조기기 손해는 제외됩니다. 보장기간은 내년 9월 30일까지이며 보장기간 중 발생한 사고에 대해 발생일로부터 3년 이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보상 한도는 사고당 5천만 원까지이며 청구 사유 발생 시 피보험자 또는 법정 상속인이 보험업체 전화 02-2038-0828 또는 홈페이지 www.wheelchairkorea.com으로 직접 청구하면 됩니다. 서대문구 일괄 가입 진행으로 별도 가입 절차는 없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사회복지과 02-330-1942로 전화주세요. 8. 뒤표지. 지면 절반 위에 베이지색 벽돌로 지어진 품에 가득 서대문구 공공산후조리원 사진이 있습니다. 서대문구 품에 가득 공공산후조리원이 12월 1일에 서울시 서부권 최초로 오픈합니다. 기본 이용요금은 2주에 250만 원이며 우선 입소 대상자는 50% 감면, 서대문구 주민은 1년 이상 거주 시 20% 감면, 1년 미만 거주 시 기본 이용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타구 주민은 기본 이용료의 10%가 할증됩니다. 분만 예정일 3개월 전부터 매월 1일에서 10일 사이 인터넷으로 접수 가능합니다. 매월 15일에 현장에서 우선 입소 대상자 70%, 일반 산모 30% 비율로 공개 추첨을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공산후조리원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지면 상단 오른쪽에 홈페이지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으며 문의 전화번호는 02-3210-1050입니다. 지금까지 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 현장 영상 해설사 박수민이었습니다.